아가씨, 아가씨 왜 깨셨어? 잠이 안 와요? 어떻게 내일 만찬식 가시려면 빨리 잠드셔야지. 영 잠이 안 와요? 아이고, 몽롱하시죠? 어떻게 그러면 살짝 불 좀 켜고 따뜻한 차라도 한 잔 드릴까요? 그럼요. 불 좀 켤게요. 잠깐 기다리세요. 어떻게 따뜻한 차는 드시겠어요? 해올까요? 아가씨가 좋아하는 그 차로. 음, 차 금방 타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자, 아가씨가 좋아하시는 따뜻한 차예요. 오늘도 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옆에 놓아드릴 테니까 천천히 드세요. 불이라도 끄고 있는 게 오히려 잠이 잘 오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환하게 불 켜놓으면 아가씨 더 잠 못 잘 것 같은데. 에이, 무서운 게 어딨어요. 제가 계속 있을 텐데. 방금도 커튼 닫아드리러 왔다가 아가씨 깬 거 본 건데요. 어차피 빛 하나 들어오지도 않는 암막 커튼 위인데도 저거 열려있으면 아가씨 무서워하시잖아요. 닫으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지셨어요? 부르시지 않고 불러주셨으면 바로 와서 닫아드렸을 텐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가씨? 머리라도 좀 빗어드릴까? 옛날 이야기요? 옛날 이야기 뭐가 있을까? 아가씨 어렸을 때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요?
아가씨는 어렸을 때 진짜 말이 많은 꼬마 아가씨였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그건 마님이나 아니면 저랑 있을 때만 그러셨답니다. 다른 외부 손님이 오시면 입을 꼭 다물고 아무 말도 못하는 아기처럼 얌전히만 계셨어요. 마님이나 제가 뒷공간으로 몰래 데리고 들어가서 간식을 주면 그때부터 아까 왔던 사람이 어땠다느니, 누가 입은 드레스가 어땠다느니 이런 얘기들을 저희한테만 막 늘어놓으셨죠. 얼마나 귀여우셨다고요. 물론 아버님께도 아주 말이 많으셨죠. 사이가 워낙 좋으셨으니까. 지금도 좋으시지만. 근데 그때는 워낙에 집에 안 계셨잖아요. 음, 해외로 많이 나가시느라고. 그래서 아가씨가 신나게 이야기를 조잘조잘 하는 때는 그때밖에 없었어요. 저랑 마님 이렇게 셋이 있거나 아니면 둘이 있을 때. 그럴 때마다 아가씨가 너무너무 어린 아이인데도 통찰력이 뛰어나서 놀랍다고 생각하긴 했어요, 항상. 예를 들면 어, 입고 온 드레스들을 보고 누가 더 높은 사람인지 금방 잘 캐치한다던가, 말하는 말투라든지 몸짓을 보고 원래부터 귀족이었던 사람인지 아니면 최근에 자기를 얻은 사람인지 알아보는 능력이 있으시다던가. 그땐 정말 어렸는데도 아가씨는 그때부터 능력이 있으셨거든. 그때도 혼자 잠드는 건 힘들어 하셨으니까 지금이랑 달라지지 않았네요. 내일 만찬은 아가씨가 직접 준비하신 건데 기분이 어때요? 아, 그러시겠다. 자, 그럼요. 저는 계속 아가씨 뒤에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시키세요. 제가 바로 다 가져다 드릴게요. 내일 만찬 때 쓸 반지, 아까 아가씨 바쁘실 때 왔는데 그거 보여드릴까요? 원래는 내일 짜잔 하려고 했는데. 네, 그거요. 아가씨가 디자인 맡기신 거. 그때 마음에 드신다고 이번 드레스코드 색상이랑 맞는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컬러로 다 주문하셨잖아요. 다 왔어요. 음, 보여드릴게요.
머리 묶는 건 안 돼요. 밤에 묶으면 두피 아파. 아시면서. 예전에도 한번 밤에 묶고 그대로 주무셨다가 아침에 고생하셨잖아요. 묶는 건 삐 안 됩니다. 반지 보여드릴게요. 차는 어떻게 괜찮아요? 맛이, 향이 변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짠! 이번 드레스 코드인 레드는 맨 밑에 있고, 그거 말고도 이렇게 아쿠아 색상이나 옐로우, 핑크, 블루까지 다 색깔별로 이렇게 다섯 가지 색깔로 이렇게 잘 왔어요. 아니, 여섯 가지. 음, 제 손에요? 아유, 그래도 아가씨가 아직 안 껴보셨는데 제 손에 끼면 안 되죠. 아가씨 손에 한 개씩 껴드릴게요. 그래요? 남의 손에 낀 걸 보고 싶으세요? 그래도 조금 너무 고급스럽고 비싼 반지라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이나 저한텐 별로 안 어울릴 텐데. 알겠어요. 그러면 한 개씩만 꺼내서 이렇게만 껴볼게요. 여섯 가지니까 여기다가 두 개 껴야겠다. 이렇게. 제 엄지에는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가씨 손가락이 워낙 얇으셔서. 이렇게. 아, 그럴까요? 양손에 나눠 끼면 되는구나. 제가 바보 같았네요. 이렇게 나눠서 껴볼까요? 어때요, 아가씨? 제 손에도 예쁜 걸 봐서는 진짜 멋지고 고급스러운 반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비싼 반지들은 손톱으로 좀 두드려도 괜찮다고 하셨죠? 아가씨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 중에서요? 저는 내일 드레스 코드인 빨강도 너무 예쁜 것 같고 이 흐린 핑크색도 너무 예쁘고 아, 이 짙은 블루도 예쁜 것 같아요. 음, 다 예쁜데요? 아가씨한텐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손이 두꺼워서 잘 껴지진 않지만 음, 마지막 손가락에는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긴 하니까요. 이거를요? 파란색을 절 주신다고요? 이걸 왜 절 주세요? 아가씨가 하셔야죠. 아가씨가 하시려고 주문한, 특별 주문한 반지였잖아요. 아가씨 너무 감사해요. 아니에요. 마지막 손가락에 잘 맞아요. 늘릴 수도 있어서 제가 잘 늘려서 끼고 다닐게요. 아가씨도 이 빨간 걸로 한번 껴보세요. 내일 착용하셔야 되니까. 자, 아가씨 손가락이 확실히 너무 예쁘네요. 음, 제 손가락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예뻐요. 너무 잘 어울려요. 일단 빼시겠어요? 음, 이렇게 빼드릴게요. 빼고 파란색은 제 거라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제가 푸른색 좋아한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었는데 기억하고 계셨네요. 하, 이런 건 가져본 적이 없는데. 일단 내일 바로 착용하실 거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사용인들이 볼 수 있으니까 금고에 잘 갖다 넣어 놓을게요. 아가씨 잠드시면요. 너무 예뻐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해요, 아가씨. 일단 이거는 잘 빼놓을게요. 지금은 아가씨 재워드리는 게 먼저니까. 주머니에 잘 넣어두고 어, 아, 예전에 했던 것처럼 브러쉬로 부드럽게 쓸어내려 드리는 거 해드릴까요? 그거 받으면 항상 잘 주무셨잖아요. 음. 아, 맞아요. 반지 말고 리본들도 왔어요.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전에 주문하셨다가 다시 수정해달라고 했던 붉은 리본이에요. 이번엔 색깔이 확실히 분홍빛이 잘 돌지 않는 붉은색으로 잘 왔어요. 이런 컬러. 머리 장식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내일 드레스 의상에 제가 추가로 포인트 컬러로 달아드릴 수도 있고요. 내일 드레스 고르시고 그 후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리본으로 화병 장식하라고 일러뒀으니까 내일 문제없이 이 색상으로 장식이 있을 거예요. 마음에 드세요? 괜찮으세요? 그쵸? 사실 샘플 보고 온 거니까. 그래도 혹시나 다른 색으로 잘못 올 수도 있었는데 음, 다 잘 왔더라고요. 어, 열여덟 상자 맞죠? 음, 다 전부 이 색상으로 잘 왔어요. 제가 다 확인했어요. 그리고 레이스 리본은 요렇게 들어갈 건데요. 요거는 지금은 요 색깔만 제가 들고 왔는데 다들 가공할 때 필요하다고 해서 샘플로 요거밖에 못 들고 왔어요. 마찬가지로 이 모양의 아까 그 리본끈 색상 그대로 붉은색으로도 들어왔고 그리고 검정색도 음, 들어왔어요. 요렇게 이색도 들어왔고 그래서 요것도 아가씨 옷에도 사용하셔도 되고 인테리어에 사용하시는 거는 그때 말씀하셨던 부분에는 다 알아서 각자 자리에 맞게 잘 될 수 있게 제가 전달 잘했어요. 요것만 헤어에 이렇게 대보면 음, 장식할 때 조금 잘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모양 맞으시죠? 다 동일한 모양인 건 확인했는데. 네, 제가 괜히 지금 일 얘기해서 아가씨 잠을 더 깨우는 것 같은데. 그쵸? 하, 안 되는데. 어, 근데 아가씨 붓으로 쓸어드리기 전에 왜 이렇게 손이 건조하신 것 같지? 제가 손 마사지 좀 해드릴까요? 가볍게 해드릴게요. 저번에 오셨던 아가씨 손님. 음, 맞아요. 그분. 그분이 주고 가셨던 수분젤이에요. 그걸로 마사지 좀 해드릴게요. 자, 이쪽 손부터 저 주시고 자, 반대손도 일단 젤을 잘 발라놓고 해야 하니까 요거 해드리고 붓으로 쓸어도 드릴 건데 언제가 됐든 잠이 오시면 바로 주무셔야 해요, 아가씨. 그럼 제가 불 끄고 조용히 나갈게요. 잘 두드려드리고 역시 이쪽도 손목까지 부드럽게 촉촉할 수 있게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네. 제 머리요? 음, 너무 중간도 아니고 아주 밑쪽도 아니고 한 요쯤에 묶어뒀죠? 평소에도 이렇게 하고요. 내일 좀 다르게 할까요? 내일 아무래도 아가씨의 만찬이니까 아가씨의 가장 옆에서 도와드리는 저도 좀 맞게 준비를 해야겠죠. 음. 아주 더 낮게. 아, 지금 보여드릴까요? 그럼요. 그냥 풀어버리면 되고 다시 묶어버리면 되는 머리인걸요. 더 낮게 아주 밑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여기쯤? 이렇게 일자로 묶을까요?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살짝 말아서 이렇게 밑으로 말을까요?
아니면 푸르는 건 안 돼요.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이렇게 반묶음이라도 해야 좀 단정해 보일 수 있는데 요 정도? 저는 이렇게 일자로 묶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아가씨가 주실 리본으로 장식하는 거죠. 아까보다 훨씬 낮은데. 빨간 리본을 제가 할 건 아니지만 <laughs> 잠깐 샘플을 빌려서 이렇게 둘러보면 이런 느낌으로. 음. 그럼요, 아가씨가 말씀하시는 대로 컨셉에 맞게 어떤 머리든지 준비할 수 있죠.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닦는 머리도 할 수 있고요. 따버릴까요? 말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음, 지금보다 타이트하게. 알겠습니다. 약간 좀 단단하고 차가운 이미지를 원하시는군요, 아가씨는. 글쎄요, 아가씨가 워낙 따뜻한 분이셔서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느낄 수 있을까 모르겠네. 그럼요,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얼른 주무셔야 되니까 이제 브러쉬로 좀 얼굴 쓸어드릴게요. 주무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저랑 수다 떠시면 안 돼. 내일은 중요한 날인데. 자, 자, 아가씨 좋아하시는 브러쉬로 가져왔어요. 부드러운 걸로. 어떠세요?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자꾸 못 주무셔서 어떡해. 그쵸? 언제까지 제가 재워드릴 수도 없는데. 농담이에요. 재워드려야지. 언제까지고 잠 못 드시는 밤에는 이렇게 와서 재워드릴게요.
이렇게 콧잔등도 싹 쓸어드리고 볼도 이렇게. 잠이 좀 오셔야 될 텐데. 어머, 아가씨 입술이 너무 건조한데? 에 해보세요. 에. 네. 음, 파, 음, 파, 음, 파, 음, 파. 싹싹 입술로 이렇게 문지르고. 네, 좋아요. 다시 한번. 이렇게.
조금씩 잠이 오시는 것 같은데 두드려드리는 것도 해볼까요? 아가씨 좋아하시는 거 이렇게 두드려드리는 것도 좋아하시잖아. 어렸을 때 진짜 좋아하셨는데. 코끝에도 화장하는 게 아니니까 가볍게만 이렇게 잠 잘 오라고. 이렇게 아가씨 주무세요. 아가씨 반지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귀하게 잘 간직할게요. 좋은 꿈 꾸세요, 아가씨.